안녕하세요. 법사이다 박준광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키스방에서 성매매를 하지 않은 여성의 피의자 신문 조서를 살펴보겠습니다. 키스방에서 키스만 하다가 걸리면 처벌받지 않는다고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성행위와 유사성행위 없이 키스와 스킨십만 한다고 하더라도 풍속영업규제법에 의해서 처벌받습니다. 처벌이 성매매 알선보다는 가벼운 편이지만 그래도 불법인 거는 똑같죠. 성매매 조사는 질문지가 미리 준비되어 있고 같은 질문지를 반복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피의자 신문조서도 전형적인 질문과 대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개인과 사건을 특정할 수 있는 정보들은 모두 삭제하였습니다. 피의자 신문조서는 총 15페이지입니다. 처음 1에서 5페이지까지는 이름, 주민번호, 주소, 그 다음에 미란다 고지가 들어가고요. 최종 학력, 가족관계, 월수입, 종교, 건강상태 등을 물어봅니다. 이런 질문들은 모든 범죄조사에서 동일하게 들어가는 내용들입니다. 성매매 수사통지서, 경찰, 검찰, 법원에서 오는 각종 통지서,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게 싫죠? 변호사가 대신 받아들입니다. 당신을 지키는 선택, 법사이다 프라이빗. 6에서 7페이지는 성매매에 관해서 질문을 합니다. 손님과 함께 있다가 체포되었는데 성매매나 유사성행위는 없었고 키스와 스킨십 정도만 있었다고 대답을 하죠. 8페이지에서는 키스방에서 일하게 된 경위를 물어봅니다. 알바몬에다가 이력서를 올려놨는데 키스방에서 연락이 왔다고 대답을 합니다. 그때 당시에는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서 연락을 무시했는데 다시 연락이 와서 일을 하게 되었다고 대답을 하죠. 이처럼 업소에서 일을 하게 된 경위는 여성이 유흥 사이트를 보고 전화를 해서 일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알바몬 같은 일반 아르바이트 사이트에 이력서를 올려놓았다가 반대로 업소에서 연락이 와서 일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9페이지를 보면 면접 본 이후의 일을 말하라고 하는데 한 달 정도는 정말 대화만 하면서 시간을 보냈고 한 달 이후서부터는 키스와 스킨십을 했다고 대답을 하죠. 이렇게 키스와 스킨십만 한다고 하더라도 풍속영업규제법에 의해서 처벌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10에서 12페이지까지는 실장과 키스방 사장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실장이 성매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는지, 실장이 성매매 사실을 알고 있는지, 실장이 몇 명인지, 실장이 업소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실장의 연락처가 어떻게 되는지, 사장이 누구인지 등을 물어봅니다. 이런 질문들은 키스방이나 오피스텔이나 동일하게 물어보는 질문들이죠. 업소 단속의 초점은 업주와 실장이니까요.
13페이지서부터는 얼마나 자주 출근을 했는지, 급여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일했던 여성은 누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여종업원의 이름과 연락처, 근무 기간, 성매매 여부들을 물어보죠. 항상 반복되는 질문들이죠. 14페이지에서 성매매를 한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여성은 돈에 눈이 멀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한 주만 더 일해야지, 한 달만 더 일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저도 여기서 일하는 제 모습에 자책을 많이 했습니다. 지금 단속된 것이 저에게는 잘된 일인 것 같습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15페이지에서는 업주로부터 돈을 빌린 것이 있는지, 폭행, 감금, 협박을 당하여 강제로 성매매를 한 것은 아닌지 물어보면서 조사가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키스방 성매매 조사에서 전형적으로 나오는 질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사하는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법사이다 박준광 변호사였습니다.